안녕하세요. 금손 공주맘이에요. 오늘 제가 먹으려고 하는 건 닭발인데요. 우주 최강 마성의 닭발이라는 곳에서 닭발을 보내주셨어요. 네, 협찬을 받았고요. 네, 마님 국물 닭발, 그리고 튤립 닭발, 그 다음에 무뼈 닭발, 오돌뼈 이렇게 협찬을 보내주셨어요. 이게 냉동 상태로 이렇게 왔는데 조리 방법을 보면은 참 쉬워요. 네, 해동을 하고 네, 종이컵으로 물을 이렇게 중량에 맞춰서 넣고 칠 분 정도 이렇게 중불로 이렇게 조리를 하면 맛있어진다고 하고요. 오돌뼈나 무뼈 닭발 같은 경우는 바로 네, 전자레인지로 조리를 해서 먹어도 된다고 해요. 꼭 뭐 협찬이라고 해도 나쁘게 보지 말아주시고 네, 맛있게 먹는 모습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이 협찬을 선택한 이유는 네, 여기는 설탕이 안 들어간대요. 저는 그 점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뭐 맵기는 많이 매운 불닭발은 아닌 것 같은데 맛있게 매운 맛있는 닭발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간단히 맥주와 함께 야식으로 먹어보려고 하고요. 어, 설탕이 안 들어갔다는 게 하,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갱엿? 강엿? 갱엿을 이렇게 넣었다고 하는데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그리고 이 닭발에 정말 애착이 엄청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부심이, 닭발 부심이. 네, 네, 소개는 여기까지 드리고요. 먹으면서 또 말씀을 드릴 거고요. 빨리 가서 조리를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만나요. 짜잔! 네, 비닐을 이렇게 벗겼어요. 여기가 국물 닭발. 네, 국물 튤립 닭발. 짜잔! 오돌뼈가 진짜 미쳤어요. 너무 맛있어 보여. 여기는 무뼈 닭발. 근데 진짜 통통해요. 네, 이렇게 언박싱을 했고요. 이제 조리를 해서 진짜 나타낼게요. 너무 맛있어 보여요. 냄새가 너무, 벌써 냄새가 맛있는데? 안녕하세요. 금손공주맘이에요. 제가 금손은 아니고 딸이 금손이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준비가 되고 있고요. 지금 오돌뼈는 네, 제가 맛있는 야식을 혼자 먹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친구한테 빨리 오라고 해서 불렀고요. 네, 여기는 무뼈 닭발, 그리고 여기는 네, 국물 닭발. 아, 냄새가 너무 좋더라고. 미쳤어요. 그리고 여기는 튤립 닭발. 튤립 닭발은 다들 알고 계시죠? 이 닭발에 이제 그 이 목만 두고 이 발가락이 없는, 네, 먹기 좋게 뭐 닭발 입문하시는 분들한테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뚜두 이렇게 생겼어요. 네, 보이시죠? 이제 오돌뼈가 오면 친구랑 같이 네, 먹을게요. 술은 간단하게 맥주로 네, 먹을게요. 친구야 빨리 와. 친구가 이제 몸이 많이 회복이 됐어요. 그래서 불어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 아니요, 같이 했어요, 저도. 그러면 친구가 올 때까지 술을 준비할게요. 이거는 캘리잔인데 아는 단골집 식당에서 얻어왔어요. 진상이죠.
아, 소주, 소주를 한 잔 했어야 되나? 아쉽다. 소주를 준비를 안 했거든요. 이거는 이제 앞접시에 마요네즈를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친구가 지금 주방에서 오돌뼈를 맛있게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오돌뼈도 원래 전자레인지에 하면 된다고 하는데 저희는 후라이팬에 볶았어요. 짜잔! 가운데는 오돌뼈가 있죠? 저희는 이거를 볶았어요. 네. 그리고 여긴 주먹밥. 오돌뼈 주먹밥 친구가 만들어줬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친구와 함께 이제 먹방을 해볼게요. 안 그래도 너 아프다고 하니까 빨리 케어해가지고 같이 먹는 거 보고 싶다고 빨리빨리 해서 먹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입만 꺼내놓고 제 친구와 함께 야식을 즐기도록 할게요. 협찬 보내주신 우주 최강 마성의 닭발, 마님 닭발 감사드려요. 잘 먹을게요. 한잔하자. 야, 항상 십이김치 때도 그렇고 협찬을 받으면 같이 한다. 아, 뭐 줄까? 뭐 줄까, 뭐. 야, 너 이거, 이거 먹어. 일단 네가 덜어가. 뭐, 아니, 내가 덜어줄까? 이게 튤립 닭발. 응, 먹어볼까? 아, 제 친구가 또 생전 음식을 안 해주는데 또 이거 찍는다고 또. 아. 음! 안 맵지 않아. 매콤해. 뻥이 아니고. 안 매울 줄 알고 일도 기대 안 했거든요? 안 맵지 않은데? 저도 먹어볼게요. 음, 괜찮네. 진짜 딱 그거다. 애기 때 어릴 때 막 먹었던. 응, 뭐죠? 응. 어, 괜찮아, 들어가. 자, 가져가. 친구 좀 줄게요. 자, 돌아가. 야, 튤립닭발 괜찮다. 근데 오돌뼈가 제일 안 맵다고 나왔잖아, 맵기가. 나중에 여기 맵기 보내드릴게요. 야, 진짜 이거 소주 하, 먹어야 되는데, 이건. 소주랑 먹으면 맛있겠다. 근데 맥주랑 먹어도, 야, 근데 진짜 간이 안 매운 거를 알고 먹어서 그런가? 간이 괜찮네. 음. 맥주죠? 근데 제가 아까 인트로에서 오프닝 할 때 저도 맛을 보기 전이니까 맵지 않다는 그 후기가 애들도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도 먹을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컨디션이 안 좋나? 너 매워? 좀 매워? 나, 내가 지금 입이 그런가? 안 맵진 않아요.
얼마 전에 그 공간충인가 그 무슨 춘, 무슨 춘? 가, 공간? 강 공춘? 아, 그 짜장면 이름 생각이 안 나죠? 공간충? 춘? 어, 제가 얼마 전에 공간춘 먹었잖아요. 사실 뭐, 뭐 개인 취향이지만 막 그거 보고 맵다 그러고 막 땀 흘리는 분들 이해가 안 됐었거든. 뭐 짬짜면? 짬짜면인가 짬짜복인가 뭐. 근데 제가 조리를 잘 못한 탓도 있는데 아 나는 그거 맵진 않았거든. 근데 이거 지금 제가 캡사이신이나 뭐 이렇게 실비 양념이나 해서 먹으려고 했는데 괜찮은데? 응? 오돌뼈도 딱 먹기 좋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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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밥 비벼 먹으면 맛있겠다. 저희 집에 밥도 없어요. 밥 좀 보내주세요. <laughs> 뭐 구갈 방송이야. <laughs> 아니 엄마가 보내주겠지 영상 보면. 응. 짜잔. 뼈를 분리하고 발라서 이렇게 버리는 장면은 제가 편집을 할게요. 야, 근데 안 맵지 않아. 난 불닭볶음면 보다 안 맵다고 나와갖고 기대 일도 안 했거든. 그냥 사람이 매운맛을 느끼는 게 다 달라. 그런가 봐, 그치? 음, 맛있다. 갱년? 음, 그거 맛이 나. 진짜로. 엿이, 이 발음 잘해야 된다. 엿 같은, 아니, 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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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엿의 맛이 나요. 진짜 그, 갱년? 응. 음, 진짜 신기하다. 그 맛이 나. 곡류를 갖다가 마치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곡류에 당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그냥 인터넷에 네이버 치면 나와요. 하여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곡식을 이렇게 당 이렇게 구우면은 조청이 되고 많이 구우면은 이제 또 엿이 되고 뭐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맛있다. 음. 근데 이거 맛있네. 음. 자, 그냥 잡내가 없어. 음. 가정집에서 이런 잔이 있고 말이야. 아, 그게 또 제가 협찬이라서 맛있다고 할까봐 말은 아낄 건데 맛있어요, 진짜. 응. 맛있죠?
야, 너, 야, 너 잘한다. 야, 이거 마요네즈 찍어 먹어봐. 친구도 줬어야 마요네즈 혼자 먹는 게 아니고. 근데 엄마 내 맥주 먹었나 내가? 안 먹었어? 다른 거 같은데 어제? 응? 아니야? 너도 정상이 아니야. <laughs> 저는 케미가 맞아. 둘 다 제정신이 아니야. 아, 그 냉장고 보면 내가 먹던 술이 있어. 소주도 없는데 그걸로 응, 입가심, 맛이라도 분위기라도 낼까? 한 잔씩만 먹고. 근데 오돌뼈 진짜 맛있다. 야, 이거 진짜. 야, 오돌뼈하고 닭발하고 같이 먹으니까 음. 뚜둥. 얼마 전에 이제 먹고 남은 술이 있는데 지금 소주가 없어서 아쉬운 대로 이걸로 기분이라도 내려고 하거든요. 양해 부탁드려요. 왜? 먹을 수 있잖아. 짠! 이것도 자주 가는 식당 이모님한테 예, 예쁘다고 달라고 해서 줬어요. 짜잔. 음, 어, 흘렸어. 자. 아, 소리 좋다. 먹을까? 아, 근데 양은 맛있네. 웬만한 초등학생 아이들은 먹겠다. 요새 뭐 불닭볶음면 먹잖아, 애들. 그지? 자, 어떤 맵찔들은 저 공간충인지 강공충인지 저, 저 전보라면 공간춘인가? 저거 먹고도 맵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이 먹으면 맵겠어. 나 진짜 이게 너무 기대됐거든. 오돌뼈. 이런데 오돌뼈 파는 데가 없잖아. 야식으로 먹기 괜찮아. 아, 여기 이때쯤에 라면을 다 살찌니까 라면을 먹지 말자. 응. 제 친구는 아직 그 전보라면 안 먹었어요. 나쁜 년이 전보라면 두 개를 딱 까고 같이 먹방하면서 지가 다 못 먹는 걸 저를 먹일 생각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몇 개를 먹으라는 거야. <laughs> 아, 쯔양 씨도 한 개밖에 안 먹더만. 응? 아휴, 한 개 먹기도 벅차. 아. 음. 음. 맛있다. 응. 아, 닭발 여기 있어요.
음. 음. 아, 근데 이게 나는 갱엿이라고 해서 엿에도 설탕이 들어갈 줄 알았거든. 아니대? 음. 근데 맛있네. 음. 어릴 때 막 촌에 막 잔치하면 할머니 집에서 해주잖아 막. 그거네. 제 친구가 원래 닭발, 오돌뼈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 지금 여기가 안 좋아가지고 먹을만 하지? 자. 근데 닭발 싱싱하다. 맛있다. 원래는 준비도 싹 해갖고 잘 제대로 차려갖고 내일 먹으려고 그랬는데 요게 또 약속을 잡았더라고요. 그래갖고 오늘 먹을 수 있다라고 급히 이렇게 뭐 차린 건 없어도 우린 잘 먹으니까. 음. 짠! 이건 콜라예요. 친구가 따라줬어요. 아. 제가 요즘 저희 딸도 방학을 해가지고 영상을 자주 못 찍어서 못, 업로드 못 할 수 있어요. 넓게 넓게 아주 넓게 넓게 이해해주세요. 야, 근데 오돌뼈 맛있다. 진짜로. 응, 오돌뼈 맛있다. 근데 솔직히 이게 원래 이러면 안 되는데 닭발 파는 곳인데 오돌뼈 기대하면 안 되는데 음, 이거 음. 진짜 맛있어요. 음. 튤립 한 개 남았어. 한 개 남았는데 한 개, 아, 마지막 거 먹으면 살짝, 아, 이거 봐, 콜라겐 이거. 음. 음. 야, 근데 이거 양은 맛있어. 아니 진짜로. 어릴 때 왜 그, 예, 그 뭐 압력밥솥, 압력밥솥 말고 전기밥솥 큰 거 있죠. 왜 식당 지금으로 치면 업소용 막 큰 알지? 스댕, 스댕이라고 하나? 밥솥, 전기밥솥. 거기에서 막 할머니들이 닭발 해주잖아, 잔치하면. 그럼 다 먹고 나면은 이거 있지, 이거, 이거. 언니들하고 뭐 이거, 이것도 먹고 또 우리 때는 젤리가 없어서 이게 젤리지. <laughs> 야, 이거 진짜 맛있네. 아, 아, 이거 라면 먹으면 맛있는데. 하, 피부가 또. 음, 맛있다. 나 밥 한 개 남았는데 나 먹어? 또 매워? 왜 코를 훌쩍거려? 매워? 왜 코를 훌쩍거려?
내가 물 좀 더 넣자고 했잖아. 국물 닭발인데. 얘가 맨날 저 볶음라면 조지면은 그걸로 막 후사해 주거든요. 짠. 음, 음, 음. 마요네즈하고 비벼 먹으니까 맛있네. 밥하고. 음. 야, 어떤 분이 전보라면 먹었는데 거기 댓글에 참치를 두 개나 넣고 뭐 핫바를 넣어서 같이 드시래. 아, 나 진짜 돼지새끼 아닌데. 근데 언제부터 닭발이 이렇게 마요네즈랑 먹게 된 거야? 응? 이건 다 먹었으니까 이제 그릇을 내릴게요. 뭐 이렇게 다 유튜버들 보니까 다 이렇게 마요네즈 찍어 먹더라고요. 전 사실 그냥 마요네즈보다는 그냥 먹는데. 응, 응, 응. 라면 안 먹으면 영상은 망하겠지. 여러분들은 맛있는 거 많이 드셨나요? 지금 다이어트 중이어서 친구하고 잠깐 얘기했거든요. 라면 하나 먹어야 되지 않겠냐고. 그러니까 친구가 진짜 라면 좋아하거든요. 그거 따도 돼, 열어도 돼요. 근데 라면 안 먹는다 그러는데 라면 안 먹으면 뭐 망하겠지, 영상. 근데 맛있어요. 응. 이거 내가 먹어? 어떡해? 어? 아, 아, 이 오돌뼈 너무 맛있다, 야. 아니, 닭발도 맛있어요. 닭발, 닭발집에서 <laughs> 오돌뼈 맛있다고. 근데 이거 진짜 맛있네. 응. 야, 근데 돼지고기도 국내산인가? 아니, 왜 잡내가 일도 안 나? 아, 이거 진짜 맛있네. 근데 맛이 다 달라. 이건 고춧가루 맛이 나고. 음. 나 이거 솔직히 양념까지 다 먹을 줄 몰랐는데 맛있네. 음. 이거 봉이라고 하지, 봉. 음. 봉 같은 정도는 발라낼 때도 괜찮은데 이 손가락은 입에 넣으면은 발골하는 모습 보여드리기가 참 그래요. 그래서 편집할게요. 이거 진짜 초등학생도 먹겠는데? 근데 조금 초등학생들이 먹기 매울 수는 있어.
내가 혼자 먹방하면은 이때쯤 되면은 캡사이신 넣는 거야. 응. 그래갖고 매워서 한 개 남기고 이제 못 먹는 거야. 좀 말까? 살짝? 좀 맵게? 왜? 가루를 넣을까? 그냥 먹을까? 이제 몇 개 안 남아서 저희가 이제 캡사이신을 좀 넣어서 먹도록 할게요. 야, 많이 넣으면 안 돼. 가루도 좀 넣을까? 같이 섞으면 맛있던데? 넣을까? 이래놓고 또 먹네 못 먹네 죽이네 살리네 한다고. 하, 이, 이 닭발 라면 진짜 맛있는데 이거. 어! 야, 냄새가 하, 온다 와 온다 와 벌써 온다. 어? 요것도 좀 넣을게요. 제 친구 걔잖아, 실비김치 양념 막 퍼먹고 <laughs> 그 애 그래서 넣지 말까? 그냥 먹을까? 이랬더니 아 너무 좋긴 한데 뭐 센 척 오시고 아유 괜찮겠어? 너 이제 오늘 핑계도 없어. 비염 독감도 끝났어. <laughs> 아유 그리고 너랑 같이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먹으니까 얼마나 좋아. 야, 이거 두껍다. 제대로 섞, 맨날 저보고 그래요. 제대로 섞고 나서 먹으라고 계속. 응. 자. 응. 아, 이거 진짜 살이 통통. 오, 통통통. 야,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 야, 근데 이거 빛깔이 너무, 하, 맞지? 아까 진짜 조리할 때 하, 먹고 싶어 죽을 뻔했어, 그지? 자. 아, 근데 왜 꼭 닭발은 있잖아. 다 마지막 거 하나 먹을, 하나 이렇게 탁 한 개, 두 개 탁 남으면 하, 아쉽다, 이게. 맞지? 하, 아껴 먹어야 되는데. 음. 음, 캡사이신 딱 너한테 같네. 한 개도 안 매워요. 맞지? 매워? <laughs> 진짜? 너한테 나갔어? 너네 같니? 너네 얘기야? 줘봐. 왜? 왜? 너무 매워? 왜? 진짜? 줘봐. 먹어볼게. 아, 여기도 있어. 얘 양념까지 다 먹어야 돼. 야, 이 캡사이신 가루가 여기. 너 잘 먹잖아, 매운 걸. 조심해, 척. 어? 응. 바로 콧물이 나와. 야, 갑자기 입이 온다. 근데 양념이 좋은지 캡사이신 넣으면 풋내가 나잖아. 양념이 캡사이신 그 냄새까지 잡아주네요. 아, 근데 냄새를 잘 잡네, 여기. 저도 맨날 라면은 똥손이고 못하고 이러는데 뭐 닭발, 갈비 뭐 이런 애들은 좀 하거든요. 닭볶음탕. 잡내를 진짜 잘 잡아요. 수육도 잘하고. 맨날 수육 잘한다면서 콜라 넣고 딴 거. 협찬이지만 점수를 매기자면 진짜 맛있게 단맛은 있어요. 갱년 막 이렇게 진짜 연맛이 나요. 다 좋은데 개인적으로는 좀 더 매우면 좋겠다. 약간 이거. 근데 너무 맛은 괜찮아요. 아, 갑자기 매운 거 먹으니까 술이 땡기네. 괜찮아 할래? 야, 너 주먹밥 잘한다. 야, 오늘 이 영상은 네가 살리는 거야. 남들은 그냥 주먹밥 먹는데 오돌뼈 주먹밥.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근데 오돌뼈 주먹밥이 진짜 국룰이에요? 국룰이라는데? <laughs> 한 개 더 줘? 있어? 음, 진짜 맛있다, 양념이. 야, 근데 내가 진짜 먹방 찍으면서 개이새끼가 됐나봐. 다 먹을 줄 몰랐거든? 물론 같이 먹었지만. 하, 근데 이걸 다 먹, 하, 다 먹네. 야, 이거 양념, 하, 이거 아깝다. 이거 여기 육개장 사라면 해가지고 하나 딱 엎으면은 뭐래? 갑자기 식욕이 확 살아나는데 어떡하지? 배가 쏙 가지고. 닭발은 살 안 쪄요. <laughs> 살은 내가 찌지. 아, 야, 맛있다. 밥도 없고. 야, 여기 옛날에 실비김치도 떠먹었는데, 맞지? 야, 이거 먹으면 피부 미용에 콜라겐 아니야. 응? 뭐 필러, 보톡스 이런 거 왜 하냐고. 야, 이거 그냥 꿀떡 삼키면 약이야. 자, 야, 맥주가 남았어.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닭발 잘 먹었어요. 우주 최강 마님 닭발. 사실 제가 뭐 실비김치는 협찬을 받기 이전부터 워낙 실비김치 예찬론자였기 때문에 뭐 상관이 없는데 괜히 협찬 받았나? 뭐 이제 잘 먹어야 되는데 걱정을 되게 많이 했는데 역시 저는 실전에 강한 것 같아요. 네, 고민 많이 했거든요. 괜히 협찬 받아갖고 광고는 아니지만 어쨌든 우주 최강 마성의 닭발, 마님 닭발 너무 맛있었어요. 그리고 진짜 이런 얘기하기 죄송한데 오돌뼈가 <laughs> 정말 맛있어. 아니, 닭발도 맛있는데 닭발은 너무 먹을 접할 기회가 많잖아요. 근데 오돌뼈 맛있다. 응. 아, 한 개 남았어. 친구가 또 영상 시간 길어진다고 빨리 이제 먹고 저기 하라고 해서, 야, 그래도 이제 술도 한 잔 먹었겠다 생각나는 말은 해드리고 싶지. 갱엿은 제가 여기 여기 이렇게 해서 탁 이렇게 스티커 붙이고, 하여튼 당이 안 들어갔다는 거. 근데 살짝 달아. 뭐, 네, 좀 달아요. 얘기할 수 있잖아, 왜. 응. 양념이, 그리고 너무 양념을 많이 썼어. 아까워. 진짜. 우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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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이걸 라면 끓여 먹으려고. 오늘은 살찐다고 안 먹겠대요. 깔끔하게 닭발로 끝내자고 하더라고요. 오늘 잘 먹었고요. 입맛 끝내고 잘 먹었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 때 찾아올게요. 아까도 살짝 얘기 들었는데 저희 공주가 방학을 맞이해서 제가 영상을 좀 이렇게 매일매일 못 올릴 수도 있다는 점, 네, 큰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저는 금손이 아닙니다. 딸이 금손인 거지. 네, 요거 먹고 마치. 네, 영상이 잘못 어떻게 돼서 이 술이 없어졌네? 아니 아니 아니야. 지금 나쁜 여자 저. 아니, 술 마시는 게 이게 날라갔어요. 뭘 잘못 눌러갖고. 그랬더니 인연이 아까 내가 준 첫 잔도 안 먹었네. 이 어메! 야, 이, 너 지금 콜라 다 처먹었지? 콜라 줘봐. 콜라도 많이 안 먹었네. 지는 살찐다고 제로콜라 처먹으면서 제로콜라도 많이 안 먹었네? 야, 아, 아까 제가 첫 잔 따라준 것도 안 드시고 참, 이것도 안 먹었어? 어, 안주도 있고. <laughs> 야, 그럼 라면이라도 끓여주든가 해장으로. 보톡스 콜라겐. 내일 또 보름달이 되어 있겠지. 음. 그냥? 야, 근데 진짜 아, 너무했다니. 응? 아, 근데 이거 진짜 달다. 응, 달달해. 야, 생강 좀 구해줘. 응, 생강 좀 먹어보게. 그거 구할 데가 없어. 근데 생강 구하는데 쿠팡에 찾아봤거든? 잘 먹어요, 맛있어요. 그래서 후기 봤더니 강아지가 생강으로 강아지 간식을 해가지고 애들이 좋아해요. 애들이 잘 먹어서 보니까 강아지가. 생강은 다음에 에이에스엠알 장비가 이렇게 생기고 환경이 좋아지면 그때 먹어야 되겠다, 그치? 통으로. 응. 그러면 나 뭘 그냥 통으로 삼켰어. 어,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도 항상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행복하세요. 닭발 먹는 게 참 이 왜 다른 유튜버들이 무뼈 닭발 먹는지 튤립 닭발 왜 먹는지 알 것 같아. 이거 발라내는데 발라내고 잘라내고 발라내고 편집하고 잘라내고. 그래서 너무너무 잘 먹었고요. 먹어보고 인사드릴게요. 또 다음 영상 때 만나요. 안녕.